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EMTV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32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코스닥도 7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미국은 어제 반도체 지수가 올라가면서 나스닥은 300포인트 올랐고 다우지수는 269포인트 하락하면서 어제 전체적으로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 코스피 지수는 오늘 올랐네요. 원래는 어제 그저께 다우지수 1000포인트 넘게 올랐을 때 어제 올라야 맞는데 어제는 안 오르고 오늘 코스피 지수가 올랐습니다. 일본 니케이는 어제는 오르고 오늘은 빠졌죠. 이게 정상인데 코스피는 반대로 움직인 거죠. 반대로. 아마 선물 옵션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개인들 심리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다 콜 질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확 빼버리고 오늘 또 미국 주식 빠지니까 다우가 오늘은 별로 안 올라가겠지 하니까 또 콜로 올린 거죠. 이런 식으로 심리를 좀 이용하니까 한국 주식은 일본은 거의 정확하게 움직이거든요. 미국 주식하고 한국 주식은 이렇게 반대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네, 하여튼 코스피 지수가 오늘 상승하면서 전 고점까지 올라왔네요. 저번에 2000 거의 650포인트 근처까지 왔습니다. 2640포인트 끝났죠. 계속 올라가네요. 이게 조정다운 조정도 없이. 보통 이 정도 올라가면 한 번 이렇게 조정 주고 이렇게 올라갈 때도 많은데 이번에는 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전고점까지 왔기 때문에 쉽게 이제 폭락장 오지 않을 것 같네요. 만약에 조정을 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상승으로 쉽게 얘기해서 상승 추세가 살아났다 이렇게 보는 거죠. 차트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 이제 다시 또 크게 하락이 오는 건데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수 폭락은 앞으로 한동안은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미국 다우지수도 뭐 거의 전고점까지는 왔고, 그리고 나스닥은 뭐 돌파해서 전고점은 60일 120평선까지 돌파했고, S&P도 마찬가지고 120평선까지 돌파를 했고, 이렇게 되면은 커다란 악재가 뜨지 않는 이상 지수는 뭐 무난하게 앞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선물 차트를 보면은 오늘은 또 어제보다 더 갭상승을 했어요. 반대로. 어제는 미국 주식이 1000포인트 올라왔는데도 약간 상승했다가 쭉 밀렸는데 오늘은 뭐 많이 상승했어요. 상승 시작해가지고 올라간 차가 눌림목 쳤다가 또 올렸습니다. 오늘은. 생각으로 많이 올라간 거죠. 오늘은 어제보다. 그래서 풋을 여기서 딱 들어가라 했는데 여기서 안 잡혔죠. 5원 차이로. 5원 차이로 안 잡혀가지고 여기서 못 먹고 여기서 잡혔는데 더 올라가는 바람에 결국 여기까지 빠졌지만, 네, 여기서 잡힌 거는 10원, 15원 이렇게 손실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잡아가지고 그냥 5원 위에 잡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20원 먹고 여기서 이제 15원 손해보고 해가지고 5원 수익인데 수익률은 여기서 그냥 3만 주를 잡았죠. 그러니까 60만 원, 20원 60만 원이잖아요. 근데 만주는 10원 먹었을 때 팔아가지고 10원 올라갈 때마다 만주씩 파는 거예요. 어차피 많이는 못 먹으니까 지금은. 그래 10원에 만주, 20원에 만주, 만주 남았잖아요. 만주는 30원 먹고 팔으려고 했는데 안 팔려서 20원 그냥 먹고 팔아가지고 50원, 50만 원 정도 먹은 거죠. 하여튼 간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만주만 잡았어요. 여기서는 만주만. 왜냐면은 여기서 버는 걸 지켜야 되잖아요. 아, 50만 원에도. 그래서 만주만 잡아가지고 결국에는 끝판에 50원에 팔아가지고 15원 손실, 15만 원 손실. 그래서 35만 원, 한 37만 원 정도, 37만 원 수익이 났네요. 37만 원. 50 몇만 원 했다가 15만 원 손실 봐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항상 ELW 주식은 단타는 한 번 성공하면은 안 하든지 아니면 팍 줄여야 돼요. 성공할지 실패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성공하면 또 2, 30만 원 더 먹는 거고 손실 보면 또 조금 더 까먹는 거고 버는 거에서 다 까먹으면 안 되니까 만약에 똑같이 3만 주 잡았다 그러면 오늘 버는 거 다 까먹은 거죠. 그래서 버는 거. 그렇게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 오늘은 주식을 단타를 했어야 되는데 두 가지는 못해요. 신경 양쪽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는 못하고 오늘 주식 그 현대에너지솔루션을 했으면 단타를 했으면 더 수익이 났죠. 제가 상한가 칠 거라고 했죠. 단톡방에서 상한가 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오늘 상한가 갈 수가 있다 했는데 결국에는 상한가를 쳤어요. 종가에도 상한가 쳤는데 이게 또 이제 뭐 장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보조거래세가 생겨가지고 또 8시까지 또 거래가 됩니다. 또 그리고 아침에도 8시에 시작하고 현재 전 종목은 거래가 안 되지만 일부 종목이 거래가 돼요. 현대에너지솔루션도 거래가 되네요. 지금도 거래가 됩니다. 사고팔고가. 결국에는 뭐 종가에는 상한가에 마감이 됐었는데 또 상한가 풀리면서 현재 상한가 근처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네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목표가 4만 원이라고 했죠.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단톡방에서. 근데 오늘 4만 원 갈 줄 몰랐죠. 네, 오늘도 계속 4만 원이라고 했는데 4만 원 오면은 일부 남겨놓고 매도하라고 했는데 상한가를 쳐버렸어요. 그래서 일부 남은 거는 조금 더 4만 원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좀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뭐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되니까 다 먹으려면 못 먹어요. 8만 원 같지 뭐 어떻게 알아요. 또 8만 원 또 갈지. 조정했다 갈 수도 있고 뭐 바로 갈 수도 있고 그렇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4만 원에 남은 걸 팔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은 만약에 4만원 안 깨고 더 올라가면 더 먹는 거고, 깨면 그냥 팔면 되는 거죠. 아니면 이것저것 싫다면 지금 팔면 되는 거고, 전부 다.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적정 주가가 지금 4만원에서 4만 5천원이라고 했죠, 예전부터. 적정 주가까지 온 거예요. 제가 보니까 요거는 아주 효자 종목이라고 했죠. 뭐 2만원만 오면, 22,000원만 오면 잡으라고 했으니까 계속 지금 따블이 온 거예요. 따블이 정확하게. 여기서부터는 따블. 근데 보니까 2만원에서 예전에 월봉으로 보면은 처음에 추천해가지고 여기 2만원에서 8만원, 8만 5천원까지 가고 8만 6천원까지 가고 또 2만원 왔다가 3만원까지, 2만원 왔다가 4만원까지 제가 정확하게 찍어줬죠. 이 종목은 다른 종목만큼 몰라도 이 종목만큼은 정확하게 찍었습니다. 2만원 찍었을 때 3만원에 팔아라 했고, 여기서는 4만원에 팔아라 했고, 여기서는 3만원에 팔아라 했고, 요번에 또 4만원에 팔아라 했고, 정확하게 찍어줬어요. 이 종목만큼은. 쉬어보니까 2만원에서 3만원, 4만원을 오늘까지 6번이 왔어요. 6번이. 8만원 온 거 빼놓고. 그러니까 이 종목 한 종목만 가지고 했어도 엄청난 수익을 본 거죠. 이 종목은 테마는 없어도 메이커하고 메리트가 있잖아요. 그리고 안심 종목이고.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죠. 그리고 에너지잖아요. 에너지. 네, 하여튼 간에 에너지가 들어가면 좋다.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GNC 에너지도 계속 올라가가지고 현재 26,000원까지 올라왔네요. 26,800원. 오늘 장중에 28,000, 최고가 28,600원까지 찍었네요. 예, 대박이네요. 좀만 더 올라가면 10배죠. 추천가 대비 3만원에 추천했으니까. 현대에너지 솔루션은 될 것도 아니네요. 또 이게 소형주가 가면 많이 갑니다. 소형주가. 그래서 소형주가 해서 10배, 20배, 50배가 나오는 거예요. GNC 에너지도 안심 종목에다가 에너지가 있으니까 제가 몇 번 설명했죠. 에너지. 에너지가 있으니까 많이 갈 종목이다. 장기 투자용이라고 했습니다. S에너지도 예전에 큰 수익을 한번 줬던 종목인데 회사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언급을 안 했는데 많이 빠졌죠. S에너지 예전에 3,000원에 추천했다가 9,000원까지 갔었는데 이게 얼마까지 빠졌냐면 1,300원까지 빠졌어요. 그 뒤로는 언급을 안 했죠. 왜냐면 회사가 안 좋았어요. 안 좋아져가지고 너무. 결국에는 뭐 여기서 상한가만 치고 오늘도 이제 급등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회사가 너무 안 좋아지면은 이게 예전에 추천했던 가격보다도 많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회사의 동태를 살펴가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돼요. 무조건 예전에 추천했다고 해가지고 추천가 오면은 덜컥 매수했다가는 회사가 안 좋아지면 거기서도 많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그대로 안심 종목인가 아닌가 확인해서 똑같다 하면 잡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잡으면 안 되는 거죠.
네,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이 종목은 뭐 많이 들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회원분들이. 왜냐면은 강조를 너무 많이 했던 종목이고, 좋다고 언급도 많이 했기 때문에 다른 종목보다는 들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네, 하여튼 1차 목표가 돌파했으니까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만약에 또 조정이 온다면 잡으면 되고, 이대로 가면 있는 거 더 먹으면 됩니다. 이게 뭐 수익이 나면은 웅진도 그랬지만 금방 수익이 난 것 같지만은 이게 한참 기다린 거예요. 막 금방 금방 크게 수익이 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몇 달 기다리고 해야 큰 달콤한 맛을 보는 거지, 뭐 금방금방 수익이 나려면은 테마가 붙어야 돼요. 테마가. 유진로봇은 오늘도 상한가를 쳤네요. 대박이네요. 이렇게 안 잡은 거는 대박이 나네요. 안 잡은 거는. 못 잡은 거죠. 안 잡은 게 아니라 늦게 봐가지고. 딱 봤으면 잡았는데 못 잡은 건 대박이 계속 나네요. 휴림 로봇도 로봇주가 강하니까 그리고 오늘도 올라가가지고 2225원에 마감했네요. 수익을 많이 안 줘도 이런 거 손실 없이 수익을 주네요. 2,000원 아래에서는 항상 잡으라고 했는데 여기서 잡았으면 여기까지 2,300원 수익이 났고, 또 잡았으면 또 수익이 나고, 이렇게 해서 뭐 안심 종목은 아니지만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그래도 안심 종목에 들어갑니다. 휴림 로봇이. 그래서 추천을 한 거예요. 만약 얘가 테마로 떴다 그러면은 저런 것만 더 많이 가죠. 네, 더 많이 갈 수밖에 없죠. 더 좋은 안심 종목이니까. 안심 종목이 테마가 뜨면 대박이 나요. 평화홀딩스도 안심 종목인데 2,000원짜리가 16,000원까지 갔잖아요. 16,000원까지. 2,000원짜리가. 이렇게 안심 종목이 테마가 붙으면은 일반 종목보다 더 많이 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오늘 저녁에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은 수요일 날은 쉽니다. 그리고 기존 추천주 원칙대로 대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궁금한 점은 여러분들이 문자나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항상 매도는 그냥 급등 나올 때 하면 돼요. LS 네트워크스 이렇게 상한가 치고 그 다음날 매도하면 된다겠죠. 쭉 빠졌잖아요. 급등 나오면은 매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큰 수익을 줬죠. 그리고 또 이렇게 눌림목 줬으니까 또 올라가잖아요. 또 이제 급등 나오면 매도하면 되고. 안심 종목은 여러분들이 기다리면 대응만 잘하면 다 수익이 나요. 절대 마음이 급하면 안 됩니다. 근데 아직도 멤버십 가입 안 하신 분은 2단계 이상 가입하셔가지고 좋은 종목으로 손절 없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주말에 특별방송 들으실 분은 3단계, 4단계 가입하시면 됩니다. 특별방송은 종목 추천하면서 왜 추천했는지까지 설명을 하니까 공부가 많이 될 겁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